자, 이번에는 어려운 건 아닌데 환지계획하고 관리처분계획이 땅으로 돌려주는 계획, 환지계획, 건물로 돌려주는 계획, 관리처분계획. 그래서 개발법, 정비법에서 나오는데 얘는 위지면 토수리안을 종합 고려하는데 얘는 면리환을 종합 고려하여 작성하는데 차이점이 뭐가 있냐? 이 도시개발법에서는 공사 완료 후 환지 처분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요, 요 인가권자가 제일 중요해요. 이건 특도시군구고 관리처분계획도 공사하고 아파트 어떻게 줄 건지 처분하기 위한 계획인데 이건 시장군수 등이 한다는 거. 그리고 얘는 기준이 환지 기준은 땅이니까 땅의 위치, 지목, 면적, 토질, 수리, 이용 상황, 환경. 그래서 위지면 토수리안을 종합 고려하는데 얘는 면적, 이용 상황, 환경, 이 면리안을 기준으로만 한다. 그리고 토지가격 평가는 감정평가업자가 평가를 한 걸 가지고 토평협 심의 거쳐 결정하는데 얘는 감정평가 법인 등 중에서 시장군수가 선정계약한 사람 그 한 명하고 그 우리가 선정한 한 사람 두 명의 산수 평균치로 하게 돼 있어요. 그거 하나 기억하시면 되고, 그리고 인가를 할 때에는 이 내용에 대해서 통지하고 공람시켜서 의견 듣고 인가하는데 얘는 공람기간을 주는데 제가 관리처분 계획하고 정비계획만 공람기간이 며칠 이상이 됐죠? 삼십 일 이상. 그리고 원칙적인 효과가 종전토지 사용수익을 금지시켜버립니다. 환지계획, 환지계획 인가 떨어지면 이제 착수해야 되니까. 그리고 얘는 관리처분 인가 떨어지면 철거 들어가야 되니까 종전토지 건물 사용수익이 정지되는 시기라고 그래요. 그래서 요거 정도만 비교하시면 되는데, 자, 인가권자 까먹으면 안 돼요. 환지계획은 특도시군구, 관리처분계획은 정비법은 다 시장군수 등. 그리고 얘는 위지면 토수리안이죠. 위치, 지목, 면적, 얘는 면리환. 그리고 감정평가 금액을 기준으로 하되 토지평가협의회가 시끄러워서 평가를 한번 더 하겠다. 그리고 얘는 감정평가 법인 등의 평균 매든 아, 법인 등의 이 인 이상의 산수 평균치. 그리고 관리처분 인가 떨어지면 철거 들어가니까 사용수익은 뭐 된다? 금지. 요게 이제 키 포인트예요. 포인트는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는 거고요. 어, 권한자가 제일 잘 나오니까 권한자만이라도 암기해 두시고 넘어가셔도 되겠습니다. 됐죠?